하니의 비자 문제, 결국 해결됐다고? 그런데 그 뒤에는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이 있었다. 정치권까지 나섰던 이유, 그 어떤 이야기가 감춰져 있었던 걸까요? 하니의 비자 문제 해결 과정에서 밝혀진 놀라운 사실, 지금 바로 알아봅니다. 지금부터 하니가 겪었던 비자 문제의 진짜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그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해 말부터 이어진 걸그룹 뉴진스, 뉴진즈, 위 팀명 변경, 전속계약 분쟁, 그리고 멤버 하니의 비자 만료 사태는 여러모로 케이팝계를 뒤흔든 커다란 이슈로 떠올랐다. 이미 십일월경 어도어, 에이디오알 와의 전속계약 해지를 선언하며 엔제이지, 엔제이제트라는 새 이름으로 활동을 예고한 다섯 멤버는 그 가운데 특히 호주, 베트남 이중국적자인 하니, 한니, 위 비자 문제로 인해 한층 복잡한 상황에 부딪혔다. 국내 체류 비자를 연장하지 못하면 한국에서의 연예 활동은 불가능해지고, 이는 엔제이제트의 완전체 컴백을 원하는 전 세계 팬들에게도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이월 십이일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이 자신의 블로그에 뉴진스 하니의 비자가 발급, 활동을 계속한다고 한다 라는 글을 게재하며 전세가 역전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다. 정치계에서조차 주목한 하니의 비자 이슈가 해결 국면에 들어섰다는 소식은 많은 가요 팬들과 언론사들의 이목을 다시금 집중시키고 있다. 그동안 하니가 불법 체류자가 되어 쫓겨날지 모른다는 우려가 퍼졌기에 이번 발표는 엔제이제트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 전환점으로 여겨진다. 십이일 박지원 의원은 자신의 블로그에 하니의 비자 발급 소식을 전하며 오늘 오전 법사위에서 김석우 법무장관 직무대행께 질의했고 신속하게 처리해 주신 법무부 출입국관리본부장께 감사드린다 라는 글을 올렸다. 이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박 의원이 김석우 법무부 장관 직무대행을 상대로 직접 질의한 결과다. 당시 박 의원은 뉴진스의 멤버 하나, 하니, 가 불법 체류자로 몰려 쫓겨날 위기에 처했다. 며 아이돌 멤버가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법무부가 융통성을 발휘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정치권이 아이돌 그룹 멤버의 비자 문제에 개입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다. 특히 지난해부터 세계 각국에서 큰 주목을 받은 뉴진스가 한국 문화 콘텐츠의 대표적 성공 사례 중 하나로 평가되어 왔다는 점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해외 팬들의 관심은 이미 엄청난 수준이며 이번 사태가 자칫하면 한국의 대중문화 위상을 흔들 수 있다는 위기감도 작용했다는 평가가 있다. 이후 뉴진스 멤버들의 부모 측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하니는 적법한 절차를 거쳐 이월 십일일 새로운 비자를 발급받았다 고 공식적으로 밝혔다.
다만 하니가 받았다는 새 비자의 종류에 대해서는 정확히 언급하지 않았다. 업계에 따르면 기존의 어도어가 갱신해주던 예술흥행, 이식스 비자가 이월 초 만료된 상황에서 하니가 받은 것은 이식스가 아닌 기타, 지원, 비자일 가능성이 유력하다. 지원 비자는 특정한 목적 또는 긴급한 사유가 있는 외국인이 임시로 체류 자격을 갖추기 위해 발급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식스 비자는 연예인, 연예 분야 종사자가 국내 소속사와 정상적인 고용계약 관계에 있어야만 발급이 가능하다. 그러나 하니의 경우 어도어와의 전속계약 해지를 선언한 상황이기에 이식스를 다시 받을 수 있을지 여부가 불투명했다. 게다가 일 년 단위로 연장해오던 비자가 만료되면서 당장 한국에서 체류할 수 있는 자격 자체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다는 것이다. 그런데도 하니가 이번에 새 비자를 받음으로써 국내에 체류할 수 있게 된 점은 엔제이제트로서의 활동을 이어가는데 큰 동력이 될 수 있다. 물론 지원 비자가 장기 체류나 공식 연예 활동에 반드시 유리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하니가 불법 체류 신분으로 전락하는 상황은 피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에서 팬들은 안도감을 표하고 있다. 하니 비자 문제 해결과 함께 다시금 부각되는 쟁점은 결국 엔제이제트 멤버들이 왜 이렇게까지 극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느냐는 것이다. 부모 측은 어도어가 소속사로 기재된 연장 동의서에 서명을 요구하며 동의하지 않으면 불법 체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강조했다고 주장했다. 이는 비자를 무기로 멤버 및 가족들을 압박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어 대중의 시선이 한층 더 예민해졌다. 한편 어도어 측은 멤버들과의 전속 계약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법원에 기획사 지위 보전 및 광고계약 체결 등 금지 가처분을 신청한 상태다. 즉, 엔제이제트, 옛 뉴진스 멤버들이 임의로 타사와 계약을 맺거나 독자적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것은 위법 소지가 있다는 것이다. 어도어 측 대변인은 우리는 기존 계약 조항을 성실히 이행해왔고 멤버들의 원활한 활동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주장하지만 엔제이제트 측은 창작적 인격적 권리를 존중받지 못했다며 정면 반박하고 있다. 이번 비자 이슈 역시 결국 이 전속계약 분쟁의 연장선에 놓여 있다. 하니가 스스로 이식스를 갱신하지 않은 것도 어도어 측과 더 이상 계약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 않은 멤버들의 의사가 반영된 결정이라는 시각이 유력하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국가기관인 법무부가 이식스 발급을 위해서는 여전히 소속사의 서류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하니가 전속계약 해지 절차가 마무리되지 않은 지금으로서는 지원이나 다른 비자를 받아 임시 체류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다. 하니가 불법 체류 위기를 넘기고 임시나마 한국에 머무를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은 엔제이제트 팬들에게 커다란 환호를 불러일으켰다. 당장 삼월 홍콩 아시아월드 엑스포에서 열리는 컴플렉스콘, 컴플렉스콘 무대에서 엔제이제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기대감도 한층 높아졌다. 이미 이들은 지난해 십일월 팀명을 엔제이제트로 바꾼 뒤 첫 공식 행보로 홍콩에서의 신곡 발표와 콘서트를 예고한 상황이었다. 물론 하니가 국내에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지는 여전히 미지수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지원 비자가 발급되었다고 해도 정식으로 연예활동이 가능한 비자, 이식스와 동일한 효력을 갖추지 못한다는 지적이 따른다. 또한 어도어 측과의 갈등이 법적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어 향후 소송 결과에 따라 여러 차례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럼에도 하니가 적법한 절차를 통해 국내에 체류하며 엔제이제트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는 공식 발표만으로도 팬들의 불안을 어느 정도 달랠 수 있게 되었다. 이번 사태를 둘러싸고 정치권, 특히 박지원 의원이 나서서 비자 문제를 해결한 것에 대해 국내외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다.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위상이 높아진 만큼 국회 차원에서도 아이돌 멤버의 사소한 문제를 놓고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시대가 왔다는 호의적인 해석이 있는 반면 법조차 아이돌 멤버에게 특혜를 제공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적 시선도 존재한다. 일부 네티즌들은 하니가 아닌 일반 외국인 근로자나 유학생이 비자 문제로 곤란을 겪었을 때도 정치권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설까? 라는 의문을 제기한다. 즉, 해외 국적 아이돌에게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전례를 만들었다는 비판이다. 하지만 박지원 의원 측은 국익을 위해서라도 큰 공헌을 하고 있는 케이팝 가수들이 불필요한 행정적 문제로 활동을 제한받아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비자 문제는 일단락됐지만 뉴진스, 엔제이제트와 어도어 사이의 분쟁은 여전히 진행형이다. 어도어는 전속계약 위반 사실을 분명히 했고 엔제이제트 멤버들 역시 우리는 새로운 비전을 위해 결별을 결심했다 고 맞서고 있다. 이미 민희진 대표가 이끄는 어도어의 독창적인 기획력과 뉴진스 멤버들이 보여준 참신한 퍼포먼스의 시너지는 이천이십이 년 케이팝 최대 성과 중 하나로 손꼽혔다. 그러나 높은 인기와 빠른 성공 뒤에는 늘 복잡한 이해관계와 갈등이 자리하게 마련인 모양새다. 엔제이제트가 삼월 홍콩 무대에서 신곡을 발표하고 그 뒤 어떤 방식으로 국내외 활동을 이어갈지 모두가 주시하고 있다. 하니를 비롯해 다섯 멤버가 완전체로 무대에 설 수 있을지 혹은 소송 결과에 따라 제한적인 형태로만 활동할 수밖에 없을지 현재로서는 단언하기 어렵다. 다만 정치권까지 나섰던 하니의 비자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 국면에 들어섰다는 점은 엔제이제트의 글로벌 행보에 큰 힘이 될 전망이다. 하니의 비자 만료 소식이 전해졌을 때 국내외 팬들은 아직도 이런 행정적 문제로 아이돌 활동이 중단되는 시대인가 라는 탄식과 함께 완전체를 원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팀명 변경에서부터 예고된 불안감이 막상 비자 문제와 겹치자 폭발한 것이다. 특히 해외 팬덤이 강력한 뉴진스의 특성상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하니의 체류와 활동 보장을 촉구하는 움직임이 크게 일어났다. 이번에 하니가 새 비자를 발급받고 정치권의 적극적 지원 사격 덕분에 당장은 활동이 가능해진 것으로 보이자 팬들은 일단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분위기다. 동시에 어도어와 엔제이제트 멤버들 사이의 법적 갈등이 언제 어떻게 마무리될지에 대한 궁금증과 우려가 교차하고 있다. 단순히 비자만 해결됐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풀리는 것은 아니다 라는 신중론이 나오는 이유다. 엔제이제트는 이미 홍콩 무대뿐 아니라 다른 해외 도시에서의 공연도 검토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만약 케이팝 시장이 글로벌 무대로 확장되면서 굳이 한국에서의 활동 빈도를 줄이고 해외를 중심으로 투어를 지속하는 전략을 택한다면 국내에 불어올 후폭풍도 적지 않을 것이다. 한국 팬들로서는 애정하던 그룹의 국내 활동이 제한될 가능성에 아쉬움을 표하지만 엔제이제트 입장에서는 법적 분쟁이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서 국내 중심의 활동은 오히려 위험 부담이 높아 보인다. 한편으로는 하니가 지원 비자를 통해 체류를 연장한 뒤 추후 새로운 국내 소속사와 정식으로 계약을 맺고 이식스 비자를 재발급받는 시나리오도 가능성이 거론된다. 이것이 실제로 실현된다면 하니는 엔제이제트라는 이름 아래 국내에서도 다시 활동할 수 있는 안정적 발판을 마련하게 된다. 다만 이 과정에서 어도어 측이 제기한 계약 위반 소송이 어떻게 결론 지어질지가 핵심 변수다. 하니의 비자 문제가 정치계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해결 국면에 돌입했다는 소식은 엔제이제트 멤버들에게 가려져 있던 구름을 어느 정도 걷어낸 셈이다. 활동을 계속한다 는 공식 멘트가 나오기까지 수많은 진통이 있었고 어도어 측과의 갈등도 아직 아물지 않은 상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외 팬들은 다시 엔제이제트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볼 수 있다 는 기대감에 들뜨고 있으며 국내 팬들 역시 하니가 추방 위기에 몰리지 않아 다행이라며 안도하고 있다. 뉴진스라는 이름에서 엔제이제트로 팀명을 바꿨을 때부터 예고된 파란만장한 행보가 이번 비자 이슈를 기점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이들이 삼월 홍콩에서 예정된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향후 글로벌 무대에서 더 화려하게 도약할 것인지 혹은 어도어와의 소송으로 인해 국내 활동이 계속 발목 잡힐 것인지 귀추가 주목된다. 어느 쪽이든 확실한 것은 하니와 엔제이제트가 한 번 더 자신들의 의지를 증명할 기회를 얻었다는 사실이다.
이처럼 정치권의 지지와 대중의 관심 속에서 하니와 엔제이제트의 행보는 케이팝 산업에서 또 한 번 중요한 분수령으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그동안 빠르게 치솟은 인기만큼 이들이 직면한 문제들 역시 만만치 않았으나 한 단계씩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엔제이제트의 위상은 오히려 더 견고해질 수 있다는 의견도 있다. 다만 갈등의 한 축인 어도어의 대응과 법적 공방의 결과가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하기 어렵기에 당분간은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전체가 엔제이제트의 동향을 예의주시할 것으로 보인다. 결국 이번 사태의 핵심은 하니가 일단 국내 체류 자격을 획득하고 엔제이제트가 예정된 활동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다. 전 세계에서 엔제이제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반가운 소식이다. 엔제이제트 선언 이후 다섯 멤버가 보여줄 새로운 비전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이 비전을 위해 하니가 얼마만큼 자유롭게 역량을 펼칠 수 있을지, 이제 다시금 그들의 무대를 주목해야 할 때다.